아침에는 되게 추운 것 같더만. 올라가면서 한 사도 된다니까는 다니기는 불편한 건 없구만. 고양이 간식 저번에 하나 있는 거 그놈 남은 거 하나 주고 한 바퀴 돌고 가야지. 그래봤자 여기 한 삼, 사십 분이면 다 돌아. 뭐 특별히 뭐 하는 거나 여기까지. 아휴. 이거 봐라. 안 빠지네. 에휴, 사료 또 벗어났네. 벌써 누가. 캣맘, 캣맘. 간식 줬지롱. 아이고. 가야지. 나는 이제 한 바퀴 돌고 얼마나 걸리지도 않아. 예, 이제 여기다 놔야지. 치우겠지 뭐. 예. 갑니다, 영이.